아까 뭐 탄핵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가 극우다 양쪽 진영 완전 깨졌잖아요.
네. 네.
이거 풀 사람 윤석열이 보입니다. 본인이 풀어야 됩니다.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.
네.
세상에 대통령까지 있는 사람이 헌법재판소가 변론이 그게 뭡니까? 책임이 있다면 내가 모든 거 다 지겠습니다. 이게 남자지. 지금 교도소 안에서 반서반서 앉아가 못 나온다. 그건 윤석열답지 않아요.
네.
박근혜 탄핵인 사람 누굽니까? 윤석열이 아닙니까?
네.
한동훈이 아닙니까?
네.
다 잡아였잖아요.
맞습니다.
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윤석열은 원래는 문재인 사냥개입니다.
네.
그 여자 희한한 하나 데리고 살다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됐는데 이십일 세기에 국민소득 사만 불 시대에 무슨 계엄이 있습니까? 그것도 초저익에.
네. 네.
그래 거두절미하고 내가 이제 김문수한테 욕을 좀 시게 했어요.
네.
세상에 대통령 후보까지 있는 사람이 당대표 출마할 것이냐 물으니까 쓰레기통에 내고 갑니다. 이러더라고요.
네.
그럼 우리가 쓰레기입니까? 우리 식구 <laughs> 주의원은 솔직하게 이야기가 옷 벗고 정치하잖아.
네.
맞죠?
네.
한동훈하고 윤석열이는 옷 입고 정치를 했잖소.
네.
그게 틀립니다. 검사는 검사 옷 벗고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 나라가 요망이 꼴 되는 겁니다.
네.
나 이 자리에 계시는 분은 당대표 두 표 아닙니까? 한 표만 주진우 찍으면 돼요.
네.
그럼 주진우 무조건 올라가.
네.
두 표 찍을 수 없어.